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아침이 밝았는데 예. 택배 요래 싸다가 거의 다 쌌어요. 위에 빈 공간은 좀 뭐로 덮어하고. 아, 땀나요, 땀나. 꽃이 요래 피는갑소. 미아노비치 지금 꽃 피기 전이에요. 아, 요, 요, 요거 한 개 더 넣어야 되겠다. 이래, 이래 또 까먹는다니까. 미아노비치. 신한표. 오늘 신한다육 방송하죠. 한 시에. 거기에 요런 거 팝니다. 만원. 요것도 만원. 요런 꽃 보실라면 꽃대가 살짝 무른 걸로 한번 줘보실래요? 요 방송 들으시고 개인톡으로 해도 돼요. 그 신한다육에다 문자 해도 돼요. 그러면 어디서 뭐 요런 거는 이름이 뭐냐? 요거는 짐노 로웰 이런 거는 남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완판하는 것 같던데 짐노 로웰 요래가 요런 게 만약에 갖고 싶다면 요거는 얼마냐, 만 이천 원. 요렇게 캡처를 하시갖고 요거 하나 선주문해도 됩니다. 선주문해서 뭐 두고고 요, 요런, 요런 것도 칼리시움 이렇게 요런 것도 만 오천 원. 특이하니까 가시를 이뻐하시는 분, 뭐 선인장인데도 나는 가시가 더 좋아, 꽃도 좋지만 이러시는 분 이렇게 캡처 딱 해갖고 신한다육으로 트로트 신한, 신한다육 해도 트로트 신한 해도 되고 다 연결은 됩니다. 집사람이고 바깥사람이고 이러니까. 그래서 요런 거 투구는 어떻게 될지 몰라서 못, 못 알려드리겠고, 예. 짐노 몬스터 교배종 이래갖고 요런 거 나는 그냥 짐노는 뭐 다른 것만 있고 이랬는데 요런 짐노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 요 아이를 한번 사봤어요. 요거는 꽃대가 지금 올라오는데, 예. 야, 니 들어가가 안 나온다. 아침부터 속썩이면 안 돼. 이 좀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그 안에 들어가갖고. 그 뭐 이쁘, 이쁘면 캡처해갖고. 찜도 나는 잘 못한다. 근데 요런 거는 이쁘다. 요, 요, 요 벌써 요 뭐 돌기 같은 거 나오고 희한하지. 얘. 야가 과연 뭘까 얘. 남봉옥도 아닌 것이, 짐노도 아닌 것이. 이래 그냥 몬스터가 짐노 몬스터 교배종 이래서 짐노, 짐노인가 보네 얘. 응. 그래갖고 가격은 안 붙어있네요. 얼마 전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만 원 안 합니다. 에, 에, 요런 거 꽃대 물어서 꽃 좀 이따 봐야지, 그지? 오늘 요거 내가 분갈이 할 힘이 되면 분갈이 하려고 해. 아, 요, 니, 니, 니도 한 개 가야 되네. 저 집에. 이, 이게 뭐냐? 아니야, 이거는 선물이네. <laughs> 너도 선물이냐? 선물이야. 적은 게. 그래도 이거 하나 내야 되겠다.
접근개가 요 집에 들어가야 돼요. 요 집에 두 개 요렇게 더 들어가야 되고, 요, 요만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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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요랬어요. 이렇게 놨어요. 혹시 보세요. 이래갖고 저거가 다니다가 던지고 뭐 집 던지고 디비지고 이러면 나 모릅니다. 요 안에 요, 요 물 먹여서 살려줄 요 투구 애끼는 거 요 넣어놨어요. 좀 살려주있어요. 그러고 뭐 하울시아들 살리고 뭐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가 더 드릴 거 있는가 보고 더 오에 채우든지 그래 할게요. 이제 한 번 거 더 싸면 되는데 요, 요것도 완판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나 요거 세 개밖에 안 왔어요. 못 구했어요. 여섯 가지 색깔이라는데 요렇게 색깔. 요게 뿌리가 없는 관계로 요대로 잘, 어, 요거는 좀 내린 것 같고, 요, 요, 요 아이도 뿌리 지금 내리는 중이에요. 그래서 햇빛으로 요 도로 내놨어요. 요렇게 햇빛에서 어, 구화는 저쪽으로 가고, 바, 저, 저거 안 드린 대신 두고 안 드린 대신, 예. 요렇게 키우고요. 요, 요 아이를 그렇게 사전 주문했다 합니까? 저한테 선물을 할 건데 정운호님이 이렇게 좀 좋은 거를 추천해 달라 이래가지고 이게 뭐 좋은, 좋은 거였던 모양입니다. 아직까지 야 이름 정확하게 모르고 있고, 예. 이렇게 좀 운호님이 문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요대로 더 키워볼 생각입니다. 이건 뭐 여기서 농장에서 컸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방그늘에 통풍 잘 되는 곳에 그냥 저기 하려고 해요. 이렇게 있고, 아이고 또 뭐가 있냐. 오늘 시집갈 아이가 하나 있을 거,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보고 여기는 없네. 여기는 없고, 어서연님대로 시집갈 아이, 요 아이 괜찮습니까? 시집 보내도 욕 안 들어먹겠어요. 이렇게 그건 이런데 이거를 내가 실험 대상으로 하려고 했잖아. 예. 근데 요게 마음에 안 든다 하면 뒤에 또 다른 거 있어요. 올라리아 이건 뭐대요? 복내공이 와 이란다입니까? 엄마야, 달콩맘 김치 대박 날랑갑소. 달콩맘님이 해주신 복내궁인데 이벌써 이렇게 또 꽃대 물었네. 얘. 엄마, 우와, 오늘 피지 말고 내일 피라. 어, 내일 피겠다. 어머 세상에. 그래서 요 아이, 만약에 요 아이가 채택이 돼서 간다면 요 마지막 모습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저쪽에 있는 아이가 만약에 시집 간다면 그건 수치로 남기면 되고, 좀 큰 아이 하나, 구근 큰 거 하나 보내려고 해. 나도 선물을 받고 했으니까 이런 거 뭐 있고, 이거 칠석정 들꽃님이 칠석정이 있는가?
아, 이거 아직 안에 속을 모르니까 이리 돼버려갖고 산다 죽는다를 몰라. 얘. 저쪽에 칠석초. 요거 이거 열두 시까지 싸놔야 되는데 잠시 내가 좀 쉽니다. 요게 괜찮을까? 얘. 그건 요거 살아나기 때문에 요렇게 이거 그건 안 뽑히 뽑아야 돼. 요거 하나 들꽃잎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거는 내 심지도 못하고 일어나놨는데 요, 요거 요 꼬리 이건 딸내미 거라서 내가 하나 요거 충분히 요거 살 것 같아. 요만큼 요만큼 심어놔서 요마, 요만큼도 괜찮아. 폭 심어놔도 야 화분에 맞춰갖고 요렇게 요렇게 심어놓으면 됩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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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가고 니는 여기서 작업하자. 이렇게 하고 또 하월시아를 골라야 돼. 사무실 가져갈 거를 좀 파릇파릇한 걸 달랍니다. 근데 우리 집에 파릇한 게 있냐고. 예. 그나마 패션 있네. 예. 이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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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리면 안 되는데 사, 사가가 보면 골치 아픈데. 한 개는 떼고라도 뭐 팔, 비슷한 거 있긴 있는데 예. 안 되겠다. 이건 내가 도저히 불안해서 안 되겠다니. 눈토끼도 요래 있고 좀 새파랑이 없어요 우리 집에. 이렇게 뭐 저기 하니까 야로스다. 니는 뭐 팔리 가도 또 사면 되니까. 야로스는 또 잘 없어요. 싸기는 싼데 야로스가 잘 없어. 일단 파랗다니까네. 이거 갖다 놓으라고. 갖다 주지 뭐. 얼마나 또 언제 우째 만들어가 가 올란도. 요거 하고 이거 너 주탄이냐? 자리는 잡았네. 요거 두 개 키 맞지? 요렇게 하고 또, 아, 요건 안어. 아, 아까워라. 나 일할, 일할 때 미쳐본다니까. 이게 사 년 사, 살은 아노인데 이래 물러 가보네. 얘. 아, 이 물, 무름이 왜 오지? 왜 오지? 무름이 왜, 왜? 뭐 때문에? 어째, 어째서? 내가 뭘 어째갖고? 하, 이럴 때 돌아본다니까. 이러면 아무 힘이 없어. 아무것도 못해. 하, 그래 오래 잘 살던 애가 야얘 날짜는 없어도 이거 영광다육표입니다. 아, 요거는, 요거는 좀 새파랗긴 한데 뿌리가 어떻게 됐느냐. 어, 이래 좀 이래 있어봐라. 아, 통풍이 안 되더나. 뭐 때문에 그래 안 되니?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에서 좀 있어봐라. 여기에서. 아, 이것도 풀어야 되네. 이거, 아이고 됐다. 막 비하고 또 막 그, 그만하면 됐고. 아이고, 풀, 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 그럼 영감 좀 채워보내랴 뭐.
이 뭐, 택배쌀이야. 뭐. 거대 몰래 이런 건 팔아, 파, 팔아라 할까봐 겁나서 안 되고. 금관 실생. 이거를 좀 보내야 되겠네. 이거는 비싼 거니까 만약에 판다 하면 이렇게 세 개 갖다 놓으라 해야 되겠다. 그린리안입니다. 잘 컸지? 요런 거 지향표 요런 거 있는 건 애들은 요렇게 갖다 세, 세 개 사무실에 그 있는 걸 다, 다 팔아먹답니다. 이렇게 광고 아까워 죽겠다. 어, 수로 이쁘납니다. 아하노 요새 나오지도 않아요. 다행히 야가 딱딱하긴 한데 쪼매나게 요렇게 살아줄란지 요 레드, 레드 설성 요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요렇게 야도 그 아이 같이 저렇게 되는데 세월이 이렇게 흘러야 된다고 해. 일 년이 지금 지난데도 요렇게 이제 보이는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살기는 살고 있다는 말이죠. 요런 거 백양자 요런 거 미셀 사, 사, 오 년 전에 화이트 폭스 요런 거는 다 저기에요. 명품에 들어가요. 명품에. 요런 거는 다 내가 요래 찌그리로 만들어서 그렇지. 이거는 뭐 돌아오려면 오랜 시간 걸려요. 오랜 시간 내가 이렇게 갖고 있어야 돼. 와우, 너 한번 가볼래? 사무실로 출장 한번 가볼래? 야야야, 다른 거 건들지 말고. 와우를 또 의외로 와우가 햇빛이 없이 이 방에 잘 자라더라고요. 요, 요 새끼 나고 이랬네. 얘. 지금 와우 실생 지향에서 선물 받은 거 그거 지금 방에서 크고 있거든요. 이래갖고 요것도 갖다 보고 자기 마음에 안 든다면 또 안 가갑니다. 아이고, 너 또 왜 내가 그랬냐? 나교님이 해주신 거 이렇게 물로 안 먹여갖고 아들이 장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런 것도 예쁘네. 파라면 다 이뻐. 우리 영감님 새끼 달았다. 와, 참 대단한 일이다. 우리 집에서 새끼를 이렇게 단다는 거는. 하, 이름이 과연 뭘까? 이름 유추가 안 돼. 내가 거의 이름이 없어도 요 하울씨 아들은 이름을 아는데 생각이 안 나요. 예. 아, 너 뭐냐? 진짜 이렇게 잘 컸는데 못 데려다 준다. 여기 있어라. 이거 자구 같지 않나요? 자구 아닌가요? 자구 같은데. 이렇게 요, 여기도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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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있어야 된다. 내가 키워야 된다. 여기, 여기, 여기 있어라.
이렇게 내가 못 키워요. 이 엔젤 이것도 바꾸자. 이것도 돈 비싸게 주고 사면 뭐합니까? 어, 뿌리는 박혀져 있네. 그럼 물을 좀 줄게. 요렇게 이쁜 아이를 이렇게 이제 하엽이 지고 이제 물 달란 소리죠. 오늘 저녁에 너가 물 줄게. 그래, 알았다. 이거 있어라. 안 들어가냐? 이래갖고 오늘 물 좀 먹일랍니다. 저쪽에 저 옥선 뭐 이런 거, 마릴린, 이렇게 내가 아끼는 마릴린, 천주 이반야 천주를 갖다 놓으라 할까? 몰골 이상이지만 까봐서 안 돼. 이게 마린금이에요. 이게 마린금. 이거를 해체 작업을 하려 하니까 올금이 붙어있는 애가 많아서 천상 야는 요렇게 다질라고 해. 그냥 더 안 키우고 해. 요런 아이도 살아나니. 이렇게. 이건 이름이 뭐하면서 원경쌤이 실생이에요. 그래서 정확한 이름이 없을 거예요 아마. 이름표는 있네. 이렇게 좀, 이것도 원경쌤 실생. 하월시아 좋아하시는 분. 이렇게 하월시아 원경쌤께 하나도 이게 거대 뭘로 돈을 비싸게 주고 사갖고 요, 요만큼 키웠어요. 그래도 물 주면서 백령운가 불려운가 뭐 하는 그런 거. 빈사탕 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지. 아, 저도 새파란 거 있네. 저 큰 거처럼. 이봤냐 너 뭐 제대로 자리 잡냐. 요 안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내가 늘어나갖고 요 밑에서 이제 사는 아이들 죽는 아이들, 예, 금관, 내가 좋아하는 금관 이렇게밖에 못 키우고 있고, 예. 여기에 금관 얼굴을 밑에 하엽 주면서 싹 떨어지고 그 커다만 게 요만해졌어요. 이제 요래 갖고 다져주면서 청수 올리면서 클란지 지켜봐야 됩니다. 예. 삼 년째 적염. 진짜 애기 얻어와갖고, 예, 삼 년 키우니까 이렇게 번듯한 모습이 되지 않소. 이러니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오랫동안 두고 봐야 되는. 옥선 하나 뺄까? 엉망에 이렇게 나눔을 하고 나면 자리가 비는 듯 해도 뒤처리가 엄청 많아요. 엄마야. 얘야 너는 내가 죽이면서 미안하다. 이거 죽이면 거다. 그냥 죽도록 놔놔붙다. 가까운 데 있는 거 오느라. 요거 이대로는 못 드리고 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날 이렇게 뿌리 없이 심어놨는 값어. 뿌리 나지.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저거 물구멍 없는 화분이기 때문에 물이 항상 촉촉하게 적서 있어요. 이럽니다. 요거 한 만지보고 해.
안 물컹거립니다. 뿌리 납니다. 이것도 나눔에 그 친구님 초보분이시라니까 좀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사무실 가가라 하고. 아이고, 이래놓고 영상 올려놓고 좀 쉬다가 쳐다보자. 한 개 더 싸야 됩니다. 들꽃님 거. 우리 들꽃님 뭐를 좀 드리면 좋겠노. 이거 있어. 이거 실패한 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건 다 선물이에요. 요거는 살았어요. 잘 살았어요. 올 때 찌그리 했는데 지금 본 모습 찾아가고 있어요. 가면무도회 구슬이님이 선물 주신 거, 천리양님이 선물 주신 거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분갈아 줬더니 좀 마냥 커보라고 큰 분에 이랬더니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달마 희봉도 조금 좀 나아진 것 같고요. 요게 내가 키운 금이에요. 아이고, 그 시광금하고 무슨 금 한 개 있는 거를 어떤 게 이제 갈 건지 몰라요. 내가 그렇게 심어놨어요. 나, 나눔 해주고 이거 충분히 나눔 가능하지. 여기서 이래 이쁘게 이렇게 잘 자랐어요. 그래서 요, 요렇게 비도 여기는 딱 비를 맞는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호박이지 싶다. 내가 이걸 보고 호박 맞지? 호박. 호박 아닙니다. 호박. 요래 쪼매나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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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이 하나가 쪽 진짜 지씨알 닭꽃만하게 그래 있었는데 몇 잎장 없었는데 천에 삐 놓고 내가 저쪽에 둔 거예요. 그게 지금 한 몇 달 됐지. 요 자리 만든 지가. 그럴 때 거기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동안에 요렇게 자라고 있다고요. 예쁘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금만 나와준다면 호박금이 나한테 생기는 거죠. 이거 금무지로 샀어요. 근데 금끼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금무지로 호박을 하나 들여갖고 말라먹고 뭐, 뭐 녹아먹고 뭐 이러다가 그래도 끈끈하게 살린 게 이 아이예요. 그래서 호박 예쁘죠. 이렇게 지금 얹어놓고 여기서 살아난 애들이 들어 있어요. 요, 요, 요 자리가 조그맣게 이렇게 돼 있어. 아이고, 너도 자꾸 뿌리가 못 박았어. 너도 경지형 같은데 이렇게 해서 독립, 독립을 해줄 수도 없고, 여기서는 여기서 안 살면 그냥 포기를 해야 되는 애들이에요. 예. 다 뿌리 갖고 이래요. 요 햇살에도 예. 여기 올 때 멀쩡했는데 이 자리 여기 와갖고 여기 들이치는 해에 타가지고 이래.
한 개는 요, 요쪽 안쪽이라고 이렇게 살고는 있어도 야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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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름이 뭐 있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다 기둥이들. 여기는 나눔도 못하고 그냥 우리 영감님 자리로 오래 키운 빙성 이런 거 오래 키웠다 아닙니까? 벌써 사 년 모양이 완전 요런 거였어요. 빙성이 요런 애기들 사가지고 사 년을 키우니까 요렇게 변해버리더라고요. 수정연필처럼 이렇게 있어요. 쌤이도 여기 물 너무 오래 못 먹었어요. 오늘 이 자리 물 줘야 될 듯 합니다. 정길수님 내 목간 비아옥 내가 요렇게 키우고 있어요. 나중에 또 기회 되면 흰꽃 비아옥이에요. 이렇게 기회 되면 한번 보내고, 요 밑에 또 쪼로미들 다 있어요. 하월샤가 여기 여기 색깔 돌아오면서 파랗게 변하고 있어요. 너 그린볼이냐? 그린볼 같으네. 웬 풀이. 응. 그린볼도 요렇게 이게 달았네. 어머야, 그렇게 싸지. 그린볼은 싸요. 그래서 나눔 안 해드려요. 이렇게 시커무로스 해갖고 들어갔는데 한번 볼까요? 주탄동자도 색깔 완전히 돌아왔지. 요 밑에가 명당 자리더라고요. 디어호또 요 밑에가 명당 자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요런 아이도 밀키웨이 금 로또 일 등님이 해주신 거 물 달라고 지금 하엽 찍어 있습니다. 요 아이도 이쁜 아이인데 여기 들어가갖고 괜찮냐? 와, 너무 많이 컸다. 쿠페리 교배종인데 얘. 아유, 여기가 명당 자리 맞네. 어, 손 안 댔구만. 가만 안 놓구만. 요번만 좀 해보자. 이게 쿠페리 교배종이거든요. 쿠페리는 제가 잘 안 사는데 너 새끼냐 뭐냐. 쿠페리 금, 쿠페리 이런 걸 내가 별로 안 좋아해. 쿠페리를 좀. 근데 여기 교배종이라서 너는 누구하고 어떻게 붙었겠냐 싶어갖고 이거 사서 키운 지가 지금 한 삼, 사 년. 이거 그, 그거 보니까 이십삼 년도 재작년 아닙니까? 재작년에 들어왔다고 해. 근데 조그맣게 영 크는 기미가 안 보이더만은 요 넣어놓고 컸네. 얘 고당세 한 두어 달 만에. 아마 너 여기가 그래 좋나? 그거 뭐 있거라 그러모. 이렇게 밑에 안에 쭉 있어요. 이렇게 저쪽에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거 남자 이런 남은 화분들 아이고 막 요렇게 요, 요, 요런, 요런 아이도 그린아이스도 요렇게 잘 자라고 있고, 예. 요, 요 염자도 안 보였어요. 가을이 딱 이 봄인 줄 아는 갑소. 이 아들이 새끼가 막 나요. 새끼가. 그래서 요, 여기도 마릴린 청도 순이님 내서 온 거 여기서 잘 자라고 있고, 예. 요렇게 뭐가 보입니까? 요, 요, 잘 있어요. 요 좀 신기하죠. 또 한 대지 만들어 가지고 금 이렇게 요런 거는 오시는 분 선물 이렇게 해드릴까 싶어요. 요게 시광금하고 클론금하고 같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모르겠지. 똑같은 거지. 섞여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 좀 크라고 자리를 바꿔줘 봤더만은 내 말도 진짜 진짜 좀 크네 얘. 좀 커봐라. 니는 와 그대로 있노. 네, 이렇게 목단이가 이렇게 커 얘. 음, 이거는 박혀서 안 되겠다. 안 박힌 거 나눔 해내고 뭐 그렇게 좀 해만 해보고 한 개 더 싸가지고 가면 오늘 들꽃님 것도 받을 거고, 오늘 어쨌든 다육친구님 거는 오늘 갑니다. 이렇게 복내국 꽃이 필 예정이고, 예, 저 뒤에 반야 꽃 이렇게 물었지. 그래서 마지막이 될 그런 기로에 놓인 우리 집 아, 이거 석화 작년에 산 거예요. 작년에. 올해 붉은 겹꽃이 폈죠. 이 아이예요. 그 피다가 그래 말아보더라고요. 너, 너, 너 너무 이쁘네. 와, 윤이 반짝반짝 납니다. 와, 예쁘지? 좀 컸어, 얘. 안 큰 듯 해도 좀 컸어, 얘. 이렇게. 이렇게 예, 예쁘네, 얘. 그리고 뭐 꽃피고 이런 아이는 없어도 얘. 자, 이렇게 보면서 혹시나 모르, 모르는 마지막이 될 영상이 될지도 모르는 요 석화 보면서 오후 한 시에 트로트 신안에서 만나요. 누구든 가리지 않고 일 등, 이 등, 삼 등 커피 한 잔씩 쏩니다. 끝까지 듣고 오시는 분에 한해서예요. 저 커피 달라고 일찍 들어왔어요 하시는 분 세 분 쪼로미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 목소리 보래.